안녕하세요.
JEGA TV
예, 입니다. 오늘은
உங்கள் JEGA TV
소개 영상에 나오는 춤추는 의 정체에 대해 알아볼
텐데.
해당 캐릭터들은 이천칠 년에 개봉한 영화 엘빈과 슈퍼밴드의 주인공 삼인방 캐릭터입니다. 근데 왜
உங்கள் JEGA TV
영상에 쓰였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네요. 마치 게으른 진우진우가 방송도 늦게 키고 영도도 안 보는 이유와 같은 것 같습니다. 그러니 정용군에게 하루빨리 할인 영도 삼백십팔 시간을 요구하는 바입니다. 공감하신다면 판도라 티비에
உங்கள் JEGA TV.
검색해주세요.
그래 죽는 날까지 같은 날에 하고 싶다고 우리 함께 약속했었잖아. 혼자 두고 떠나면 안 돼. 그대를 따라서 이 세상 떠나가려 해. 오, 우리 사랑 영원까지 함께 아름다웠었던 그 모습 아직 기억해. 이 세상 빛이 사라진다 해도 찾을 수 있어.